아, 일단 살이나 빼고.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살 빼라고. 아, 은돔벨레.
형 어제 방송에서 키 경기가 그렇게 꿀잼이었다며?
저 말고 은돔벨레 살 빼라고요. 우선 첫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이제 카마다가 이제 크리스탈 팰리스 간다고 이거는 저희가 엄청 오랫동안 얘기를 했죠. 드디어 카마다가 이제 계약서에 사인을 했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카마다는 뭐 공식적으로 발표가 될 것 같고요. 카마다의 영입은 뭐 올리세나 에제나 뭐 이런 선수 영입되는 거랑은 뭐 전혀 연관은 없을 것 같고 각자 따로 이제 영입이 될 거고 결국에는 글라스너 밑에서 뛰게 될 거다. 이렇게 되면서 일본인 선수 한 명이 EPL에 추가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편집 영상이 올라갈 때쯤은 나와 있지 않을까. 곧 방송 도중에도 나올 것 같은데 진짜 시간 문제입니다. 계약서에 사인을 했다고 하니까. 그래서 마케팅팀이 뭐 영상 같은 거 올리는 순간 끝나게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크리스탈 팰리스 뭐 이게 나오는 와중에 토트넘 쪽에서도 재미난 소식이 나왔어요. 그래서 뭐냐 그랬더니 맥케니가 토트넘으로 하이제킹을 시도 중이다 기사가 나왔는데 이제 하이제킹을 하자마자 이거 얘기하자마자 바로 반박 보도가 나옵니다. 절대 그런 일 없다. 토트넘이 지금 맥케니를 영입하는 거는 사실상 없는 얘기다. 왜 이런 얘기가 나왔는지 모르겠다 하면서 굉장히 강력하게 부인을 했습니다. 실제로 맥케니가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큰 이유 중 하나가 맥케니가 이제 아시다시피 토트넘이랑 좀 오랫동안 연결이 됐었잖아요. 얘기도 많이 나왔었고 그래서 이제 이런 맥케니 얘기가 나온 게 아닌가 싶은데 뭐 토트넘이 맥케니를 영입할 이유가 없죠. 지금 이제 베리발도 1군 스쿼드에 합류를 약속을 보장받고 온 상황이고 거기에다가 지금 베리발은 아스톤빌라랑 엄청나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인데 맥케니는 아스톤빌라로 가게 될 것 같고 토트넘은 미드필더 영입 얘기는 아직까지는 얘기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베리발만 합류하게 될 거예요. 베리발 이제 곧 합류하게 될 거고 다른 포지션의 영입이 먼저 이루어질 것 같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디마르지오 쪽에서 좀 놀라운 얘기가 하나 나왔습니다. 뭐냐? 인터밀란이 맷캐시 영입 노린다. 이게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아니 캐시가 AC 밀란이랑 연결이 됐었잖아. 근데 AC 밀란만이 아니라 인터밀란도 맥캐시를 영입을 원한다. 어쩌면은 우리한테 좋은 소식일 수도 있다. 왜? 인터밀란이 그러니까 영입전에 뛰어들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경쟁이 붙으니까 AC 밀란도 빨리 결정을 내려야 돼요. AC 밀란이 뭐 몇몇 지금 얘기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걔 한 명하고 맥캐시하고 에메르송이 지금 AC 밀란 뭐 합의된 거 없다 이번 얘기 나왔지만 이 에메르송 영입하는 거에 관심이 있으니까 이 오른쪽 백 그 영입 후보가 경쟁에 붙었다는 거는 AC 밀란한테는 조금 더 빨리 움직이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긍정적이라면은 긍정적인 부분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현재로서는 에메르송이 빨리 이적을 해주는 게 토트넘한테는 매우 도움이 될 거다. 예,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조금 더 지켜보면 될 것 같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첼시가 공격수 영입하는 거 나왔는데 정말 놀라운 소식이 나왔죠. 아, 이름이 너무 어려워. 오모로디온? 야, 얘가 아니, 야, 첼시 근데 이거 뭐야? 첼시가 지금 공격수를 진짜 영입하고 싶고, 이거 전에 우선 첼시는 모든 것을 다해서 <laughs> 올리세 영입한다. 지금 그래서 내 눈에 흙이 들어가도 난 올리세는 데려올 거야. 니들이 날 막을 순 없어. 이거 지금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재밌는 게 첼시가 지금 스트라이커 영입을 진짜 밀어붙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전에 우리가 원래는 듀란, 존 듀란이 지금 첼시 얘기가 나왔었잖아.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오모로디온까지도 지금 찔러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오모로디온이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이 첼시가 좀 이 복권형 스트라이커? 오모로디온도 그렇고 존 듀란도 그렇고 공통점이 뭐야? 아직까지는 얘네들의 풀 포텐셜을 찍지는 못했다. 그 한창 좋았던 그 첼시 때를 함께했던 드록바가 지금 연상이 되는 그런 유형의 스트라이커들을 좀 많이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모로디온하고 존 듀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오모로디온을 영입하기 위해서 뭐 3,500만 유로인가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게 얘기를 했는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지금 오모로디온을 거의 뭐 한 7천, 8천만 유로에 매각을 하려고 하고 있어가지고 어림도 없죠. 바로 거절했다고 합니다. 그냥 거기서 오 깜짝이야, 오 이 금액을 오퍼해? 오 지랄하지 마세요. 약간 이 정도 느낌으로다가 좀 세게 거절했다. 그래서 오모로디온은 지금 첼시로 바로 합류하게 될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첼시가 노리고 있는 공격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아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금액만 맞는다면. 그래서 요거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맞아. 여러분 이거 중요한 거 하나 나왔었다. 리버풀 올리세 영입전에 참전했다. 아, 이거 중요한 건데. 그래서 지금 뉴캐슬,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첼시 이렇게 세 클럽이 올리세 노리고 있다라는 얘기 계속 나왔었잖아요. 여기서 지금 리버풀까지도 올리세 영입전에 참전했다가 얘기가 나와요. 오! 야, 왔어! 지금 은돔벨레가 마르세유로 가게 될 것 같대요. 마르세유 감독 데제르비가 은돔벨레를 갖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은돔벨레 3선에서 쓸 거거든? 그러면은 은돔벨레가 의외로 잘 맞을 수도 있다.
안전배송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어? 오, 야, 진짜네. 아, 야, 나 이거 완전히 놓쳤었구나. 야, 지금 스티브 쿠퍼가 지금 레스터로 갈 것 같다는데 리알 토마스가 나왔네. 와, 이러면은 토트넘 첫 경기부터 5백 뚫어야 되네. 아, 일단 살이나 빼고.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살 빼라고. 아, 은돔벨레.
형 어제 방송에서 키 경기가 그렇게 꿀잼이었다며?
저 말고 은돔벨레 살 빼라고요? 아, 그냥.
카알님 슈퍼채팅.
자, 그러는 와중에 지금 얘기가 나왔습니다. 로마노 쪽에서 얘기 나왔어요. 어?
오, 뭐야? 야, 그 다음에 이것도 나오네? 야, 이건 뭐야? 아니, 첼시가 공격수 진짜 영입 많이 하려고 그러네. 아니, 기라시도 지금 첼시 검토 중이에요. 니콜라스 잭슨으로는 절대 안 간다는 거네. 축하드립니다, 첼시 팬들. 야, 어제 여러분 내가 뭐라 했어? 자, 터키의 이제 카디오글루가 지금 돌문이랑 연결이 되고 있답니다. 페르디 카디오글루가 누구냐면은 어저께 그 터키 대표팀에서 20번 달고 있던 선수. 내가 경기 보면서 와 진짜 감명 깊게 본 선수 중 한 명이었거든요. 쟤는 무조건 빅 클럽 간다. 바로 플라텐버그 쪽에서 얘기가 나왔습니다. 만약에 마트센을 영입하지 못할 경우에는 도르트문트는 카디오글루를 영입할 거다. 예, 요거가 얘기가 나왔어요. 자, 여러분 지금 볼로냐 지역지 쪽에서 얘기가 나왔는데요. 뭐라 그러고 있냐면 칼라피오리 볼로냐가 매각하는 건 오케이래요. 오케이인데 돈 많이 받고 싶다. 칼라피오리를 지금 4천만 유로 이상으로만 매각하고 싶다. 이거 왜 볼로냐의 스트라이커 지르크지가 누가 봐도 매각이 될 것 같거든요. 볼로냐는 지금 얘기하는 게 우리 돈 안 급하다. 근데 4천만 유로면은 칼라피오리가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 4천만 유로? 3천이요? 아니요, 근데 4천이면은 그래도 4천이면은 얼마야? 550억? 아니, 안 괜찮네. 잠깐만, 550억? 갈만도 한 것 같고. 아니, 이탈리아에서도 그렇게 잘한다며. 나 이탈리아 경기를 한번 봐야 돼. 근데 진짜 여러분 우스갯소리가 뭔 줄 알아? 유로에서 한 경기 잘할 때마다 500만 유로씩 오르는 거야. 지금 시가임. 그러는데 아, 얘 협상하다가 갑자기 칼라피오리 뛰어가지고 골 넣는 순간 방금 500만 유로가 올랐다. 이거 나온다니까. <laughs> 그래서 자, 야, 오랜만에 투표 한번 갑시다, 여러분. 자, 칼라피오리 4천만 유로 찬성입니까, 반대입니까? 와, 칼라피오리 찬성이 더 높은데? 토니 소식 없습니다. 이제는 시청자가 답변해주는 라이브 방송. <laughs> 야, 이제 뭐 내가 대답해줄 필요 없고 똑똑 아이반 토니 소식 있어요? 그러면 아, 없어요. 그러면 에, 수고하세요. 이러면 이거 좀 이상해졌어 뭔가 방송이. 어? 뭐 자동 사냥이야 이거. 괜찮다.